되게 오랜만에 오네.
나도 되게 오랜만에 온다.
약간 베트남 같아.
사람 많네.
그러게. 학연해.
확연해.
어,
많이 바뀌었다.
그러게.
아, 이게 진짜 맛있어, 이게. 또 안 하는 거 아니야? 짜자잔. 음, 맛있긴 하다. 오늘의 술은 짜라란, 사락.
사락.
사락. 사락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할 얘기가 많습니다. 지금 짬뽕 식나? 먼저 먹을까? 또 오늘 시간이 애매해서 손님이 없어요. 어쨌든 이 사락, 이건 사락을 사실 찍고 싶어서 찍는 게 아니라 그놈의 쌀베니 쌀베니 때문에 아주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, 아니 뭐 뭐 그러니까 발베니가 품절되는 것까지 이해해.
사베니.
사실 마음에 안 드는 현상이지만, 근데 이제 화요 엑스피까지 그렇게까지 구하기 힘들면 뭐 어떡하자는 거야. 아, 지금 구독자분이 화요 엑스피를 좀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구하려고 여기저기를 막 알아봤는데 다 품절이야. 다 품절이어가지고 우리 브라질이 요번에 지방 내려가는 김에 지방에 있는 마트나 이런 데 있나 해가지고 지방까지 갔다 왔는데도 품절이야.
나쁜 자. 음,
도저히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혹시 어디 어디 요 김포 검단 뭐 좀 강서구 쪽 요 근방 일산까지 괜찮아, 그지? 그 근방에서 어떻게 좀 쌀베니 화요, 쌀베니인지 지랄인지 화요 엑스피 이거 어, 어디 구하는 데가 있으면 좀 알려주실 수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, 진짜. 아니 구독자분이 화요 엑스피 좀 해달라고 해서 저희도 어떻게 해서든 노력해서 해보고 싶었는데 하여간 못 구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그래서 난 사실은 이 사락은 그 데일리샷에서 만 팔천구백 원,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에 만 팔천구백 원 주고 샀어요.
음,
이거는 보리로 뭐 증류 숙성해서, 아, 보리로 증류해서 오크통에 숙성한 술이라고 해서 이제 이거를 하려고 샀는데 갑자기 쌀베니가 엄청 커지니까 그럼 화요 엑스피랑 이거랑 비교해보자. 그거는 쌀, 우리나라 쌀 원료고 이건 보리 원료니까 그러려고 했는데 어쨌든 못 구했습니다.
쌀이, 쌀이지.
못 구했고, 그래서 오늘 좀 아쉬, 아쉽지만 이 사락이라도 빨리 먼저 찍고 싶어서 이 사락에 대한 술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, 브라질 씨?
뭐 이거는 이제 그 맥키스 컴퍼니라고 해- 이제 회사명이 그런데 그렇게 하면 잘 모르시고 그 충청도 소주 오투린, 오투린을 만드는 회사, 참이슬 같은 뭐 질, 저기 하이트진로 처음처럼은 두산, 두산이 롯데, 롯데야?
어.
같은 뭐 하여튼 그래. 근데 이제 각 지역별로 소주들이 다 이제 지방 소주들이 있는데 거기 만드는 이제 소주 회사고, 근데 그 회사가 이제 충청권 지방에 한 칠십 년도인가 그때 서른세 개의 그 양조장이 있었는데 그걸 다 통합을 해가지고 이제 선양 소주 했다가 현대 이제 오면서 이제 맥키스 컴퍼니로 이제 이름을 변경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만든 보리로 만든 보리 증류주.
이게 좀 특이하긴 하다. 왜 보통은 우리나라는 쌀로 보통 이제 증류주를 만들 텐데 이건 또 보리로 만들었네.
그치.
또 소주를 만들던 회사면 또 쌀이랑도 연관됐을 텐데.
그러니까 소, 쌀로 할 법도 한데 그래도 이제 한번 위스키 한번 맛을 내보자 하는 그런 게 있었는지.
어, 어. 그때 꽤 오래전에 시작했잖아.
구십육 년도?
어, 구십육 년도부터 보리로 숙성할 생각을 했다면 나는 이게 왜 되게 궁금했냐면, 뭐 우리나라라고 해서 다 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보리로 진짜 위스키처럼 과정을 했다 하니까 되게 궁금하긴 하더라고.
구십 몇 년도? 어. 그치, 제조해서. 그치. 궁금하지. 맛이 근데 보리 소주 한번 먹어봤어?
보리 소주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?
보리, 보리 소주 뭐 한 이십 도 되는 것들 먹어보면 약간 구수한 맛이 나.
어, 음, 음,
음, 약간 사케 비슷하기도 하고, 근데 사, 그러니까 질감이 사케 질감에 약간 구수한 향.
음,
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거든. 근데 얘는 이제 거기에다 이제 오크통이 또 숙성을 시켰으니까 뭐 오크 향이 나면서 좀 어떤 또 다른 맛이 날 것 같아서 나도 기대는 좀 돼.
음. 이게, 이게 몇 년, 뭐, 구십육 년부터 숙성한 뭐를 한 거지?
구십육 년에서 구십팔 년 제조를 해서 그때부터 이제 숙성하고 해서 여기에 들어간 거는 이제 이십 년 블랙 원액이랑 십 년 원액을 섞었대.
숙성 원액을.
숙성 원액을 이십 년.
아, 그러면 숙성 꽤 된다는 거네?
그러니까 최소 연도는 이제 십 년 이상인 거지.
어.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숙성 원액들이 들어갔다.
그지? 근데 그것도 좀, 근데 십 년 이상이라고 봐야 되는 게, 뭐 이십 년 원액 뭐 한 오 퍼센트 집어넣고도 블렌딩 했다고 할 수 있으니까, 어, 음, 정확하게 안 나왔지.
<laughs> 아, 그, 그럴 수도 있지, 그럴 수도 있지. 그런 건 정확하게 안 나왔지. 아니, 색깔 자체가 너무 좀 진하진 않고 약간 오줌 색깔보다 더 연해. 크래비 야드헤드보다 더 연해. 뚜따?
또 따?
음,
스크류?
음, 스쿨이었어.
아, 그래. 음, 맡아볼래?
자, 이- 이- 뭐 약간 달큰한 향이 나는데?
나진 않겠지만. 음.
그 버진 오크, 아니 뭐 아메리칸 오크통 숙성한 술에서 나는 약간 그런 바닐라와 그런 그게 좀 나는데?
그래. 음, 아, 뒤에 첫 향은 난 그냥 보리소주 열었을 때 똑같은 향 났고, 지금 좀 지나고 나니까 약간 오크 향이 올라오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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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크 향이 좀 올라오지. 자,
아, 그러네. 색깔이 많이 연하네.
많이 연해. 색깔은 연합니다. 향은?
근데 향은 나는 그냥 전형적인 보리소주의 향이 나.
그런 것 같다.
지금은.
지금은
지금은.
향이 강하진 않은데 향은 있, 있어. 확실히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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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.
뚜껑하고 확 다른 맛, 다른 향이야.
확실히 뚜껑은 달라.
그치?
어.
이게 몇 도지?
삼십삼 도.
삼십삼 도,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삼십삼 도, 만 팔천구백 원.
첫 맛은 나는 그냥 보리소주. 근데 이제 피니시가 약간 오크향.
어.
그리고 뒷맛이 약간 쌉싸름하게 나네.
어, 근데 나는, 어, 뭐 비슷해.
음,
비슷한데, 근데 맛으로만 평가하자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나쁘진 않은데, 그러니까 뭔가, 어, 지금 말하면서도 입에서 그 위스키의 특유의 그 향들이 묻어나. 확실히 위스키처럼 묻어나.
음, 음,
근데 약간 좀 위스키, 그냥 위스키 말고 아메리칸 오크통이나 뭐 그냥 버진 오크에서 숙성한 위스키에 소주를 한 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탄 느낌이야.
음, 음.
좀 되게 순하고 깨, 깨끗한데 좀 달짝지근도 해.
근데 난 의문이 생기는 게 보리로 했는데 어차피 똑같이 위스키처럼 원료가 보리잖아.
음. 음.
근데 왜 약간 이 소주의 틀을 벗어나지 못했을까?
그러게. 그러니까 어쨌든 십에서 이십 년을 숙성했는데 왜 이렇게 순할까? 그러니까 물을 많이 탄 거지. 삼십삼 도라서 그런가?
순한 거는 뭐 고숙성일수록 약간 부드럽게 넘어가기는 하잖아.
물을 많이 탔네.
고숙성일수록.
어쨌든 위스키가 갖고 있는 풍미들을 갖고 있긴 해, 다.
근데 너무 약해.
약해. 굉장히 약해. 근데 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그리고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니니까. 이거를 칠백 밀리리터로 환산하면 어느 정도 될까?
불편 아닌 게 칠백 밀리리터 하면은 뭐 한 삼만 오천 원, 삼만 삼천 원 정도?
음, 크라비 야드드가 얼마지?
삼만, 삼만, 어.
삼만 몇천 원이었어. 그러면 이것도 엄청 싼 거 아니야? <laughs> 물 건너온 거보다?
아니 근데 다른 보리 소주들에 비해 그러니까 좀 가격은 엇비슷한 것 같아.
거의 싱글 몰트인데? 어.
왜냐면 얘는 도수 삼십삼 도, 다른 보리 소주들은 뭐 이십일 도, 이십 도 막 이러거든, 십구 도 막 이러거든.
어, 그지, 그지, 그지. 어, 어. 그런 거에 비하면 괜찮은 편이네, 가격이.
도수도 높고 그런 거에 비하면.
어, 어.
근데 이거를 위스키 대체로 먹는다? 나는 좀 반대.
그래서 약간 위스키 대체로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, 확실히.
음.
위스키, 위스키 대체로는 좀 힘들고, 우리나라에서 약간 오크의 풍미를 가진 소주가 하나 있다, 뭐 이런 느낌 정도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,
근데 차라리 나는 그 저기 마트에서 한 오크? 오크젠인가? 시- 그거나 그거나 일품진으로는 또 다르지.
먹어봤어. 음.
하여튼 그 오크젠 그게 더 나은 것 같아.
오크젠 내가 그 지금 올라가 이제 uploading 할 건데, 아, 이거야 두 개를 시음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아 그래. 만 원.
<laughs> 총평. 위스키의 맛에 가까운 술이다.
그래?
음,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향이 더 올라오잖아.
아, 근데 나는 나는 정반대야. 그냥 어 가까운 술은 아니고 그냥 특이한 보리소주다.
음, 재구매 의사 있습니까?
음, 없습니다.
저도 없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바라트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찌 됐건 간에 저찌 됐건 간에 그러면은 그냥 나는 좀 불만인 거는 왜 이렇게 비싸냐는 거야. 화요 엑스피도 좀 너무 비싸 인간적으로.
화이트 비싸.
그거를 그게 오백 밀리리터가 얼마?
오백 밀리리터에 육만 오천 원이야 지금 데일리샵에서.
오백 밀리리터 육만 오천 원.
근데 원래 원래 가격 책정된 게 팔만 얼마로 책정이 돼 있더라고.
팔만 오천 원에서 할인해서 뭐 육만 오천 원 이렇게 데일리샷에 나온 거야.
원래 오백 밀리리터짜리가? 그러면 칠백 밀리리터는 십만 원 돈이라는 거네?
그렇게 가는 거지. 근데 이제 어쨌든
뭐, 아니, 아니, 우리 뭐 주류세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없는데 왜 우리나라에서 파는 게 이렇게 비싸야 되는 거야?
이게 아 그치, 이거는 위스키가 아니잖아.
위스키가 아니잖아.
엑스피는 그냥 숙성만 오크통에다 했을 뿐이지.
엑스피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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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그치, 너무 비싼 거야.
너무 비싸.
어.
너무 비싸, 인간적으로.
화요 오십삼 도보다 비싼 거야.
근데 거기다가 여기서 또 뭐 쌀베니니 어쩌고저쩌고 뭐, 뭐 맛있다고 사람들이 난리를 치고 대란 지랄 하니까 이제 또 가격 또 떨어지겠냐?
어, 어, 어.
이거 또 올리면 올렸지?
아니, 그냥 유지하거나 올리겠지.
아, 이제 너무 짜증나는 거야. 아니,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, 그러니까 너무 나는 이런 거예요. 저도 쌀베니가 너무 궁금하긴 한데 너무 흥분들 하지 마시고, <laughs> 발베니도 마찬가지고 쌀베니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흥분해서 살 술들이 아니야, 내가 봤을 때.
음.
뭐 각자 개인의 입맛에 너무 소중한 술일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 해가지고 뭐 난리를 쳐서 무슨 그거 자꾸 뭐 코스트코에 뭐 어디 트레이더스에 뭐 발베니가 떴습니다, 오늘 입고했습니다, 뭐 어쩌라고, 뭐 가서 뭐 사십 분 사는데 뭐 가, 그렇게 흥분하게 해가지고 사람들 막 달려가서 사게끔 할 만한 술들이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. 어쨌든
아. 그래요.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가 한, 가, 갈 때마다 그냥 박스대로 사야 있었어.
맞아, 있던 거야. 뭐 관심도 없었던 거야.
어.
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느닷없이
발베니 더블우드 같은 거는 코스트, 아, 저기, 트레이더스에 뭐 팔만, 구만 원대도 있어. 구만 이천 원, 뭐 싸게 할인하면 뭐 팔만 구천 원. 근데 그런데도 안 샀어.
안 샀지.
어.
너가 나보고 발, 난 발베니 더블우드는 그래도 하나 좀 쟁여놓자 했더니 야, 그거 말고 triple cask를 사야 돼.
그래.
그랬었는데 지금 둘 다 덩달아 올라가지고 아주 지랄 염병을 싸고 앉아있.
없지. 없어. 아니, 근데 발베니 맛있긴 맛있어.
마, 아, 그 정도까지 아니지.
근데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란 얘기지.
누가 맛없다고는 안 했지.
그지? 그럼.
나는 그 사락도 혹시 그럴 수가 있나?
안 그럴 것 같아.
<laughs> 안 그럴 것 같아? 아, 그 정도 아니야? 에이, 설마.
아, 근데 잠깐만. 왜 갖고 왔냐면,
블, 블루 뚜껑만 갖고 온 거야 지금?
<laughs> 이건 내가 또 뭐 해야 돼? 왜 갖고 왔냐면, 너무 두꺼워.
어, 그러네.
너 한번 느껴보라고.
두껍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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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워, 두꺼워. 많이 두껍네.
미안해.
음, 많이 두꺼워. 갖다 버려.
<laughs>
<laughs>